천구백구십 년대 작성된 미국 중앙정보국 보고서가 최근 공개되며 화제가 되고 있다고 영국 인디펜던트, 과학매체 인터레스팅 엔지니어링 등 외신들이 보도하였습니다. 해당 보고서에는 추락한 미확인 비행물체에서 온 외계인들이 소련군을 돌로 만들었다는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. 해당 보고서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붕괴 이후 약 이백오십 페이지 분량의 케이지비 보고서를 입수해 요약한 것이었습니다. 이 보고서는 이천 년에 기밀 해제돼 캐나다 위클리 월드뉴스와 우크라이나 일부 매체에서 처음 보도된 적이 있었습니다. 이후 이 보고서는 주로 유에프오에 열광하는 사람들의 관심사로 남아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 년 미국 국방부가 미확인 이상현상 태스크포스를 만든 이후 이런 보고서들이 다시 대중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.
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